와, 잘 탄다.
오, 저거 저거 저거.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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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I was very surprised how good is that little boy, only nine year, nine years old, to do almost all the doubles.
부끄러워해? 카메라는?
예삐 언니.
애는 애네요, 카메라 앞에서.
그러니까.
잘생겼다 진짜. 얼굴 이게 얼굴 영재인데.
음.
얼굴, 얼굴 천재네.
여기 자리에 앉아보니까 어때요?
음, 약간 좀 부끄러워요.
그럼 자기소개 해볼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전남 화순에서 올라온 피겨 선수 이재근입니다.
아, 힘들게 자기소개했어요.
부끄러움이 많아요, 원래?
네.
근데 그러면 빙판은 어떻게 서요?
스케이트 탈 때는 스케이트 생각만 해야 스케이트가 잘 되니까 이제 부끄러우지 않아요.
야.
영상을 보시면 첫 번째 double loop double loop 점프 콤비네이션을 보여줬는데 두 번째
오, 더블. 연속.
귀여워, 귀여워.
연결되는 double loop 점프에서 보통 회전수가 부족하거나 높이가 부족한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런데 두 가지 점프 컨비네이션을 잘 수행을 했고요. 일 년밖에 타지 않은 선수 치고는 굉장히 좋은 밸런스를 가진 선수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다리 긴 거 봐요.
어우.
So sick of saying yes, sir, yes, sir. You're such an instigator. You wanna play the game, take it or leave it. That's her, that's her. And I can't wait another minute. I can't take the look
모든 기술의 점프를 다 소화할 수 있나 봐요.
Keep me up all night. One in a million. My lucky strike got me so high and then she dropped me, but she got me, she got me, she got me, yeah. Took me inside and then she rocked me.
아름다우면서 힘이 있어.
맞아.
What it sounds like. My lucky strike. My lucky strike.
오.
오, 얼음판에서 넘어지면 얼마나 아플까.
와.
어우, 아파.
더블 악셀. 더블 악셀 성공하면 다음 대회 때 좀 더 갱신을 할 수 있어요.
더블 악셀까지.
더블 악셀을 김민아가 사 학년 때 했어요.
이 더블 점프 성공 여부에 따라서 선수 생활을 유지하느냐 아니면 중도 포기하느냐, 이게 사실 많이 달려있는 기술 중에도 하나인데요.
아, 되게 중요한 점프네요.
왜냐하면 일 년을 넘는 선수들도 굉장히 많아요. 재근이가 굉장히 빠른 편이고요. 본인이 더블 악셀을 뛰겠다는 의지가 굉장히 강해요.
픽, 백, 다시.
야.
랜딩 빼야지. 들어가. 픽, 백. 타임이 안 맞았어요. 픽, 백. 왼발 안 뛰었잖아요.
아유 귀여워.
나가는
어우, 아파. 어우, 아우, 아우, 아파. 어우.
끈기가 있다, 끈기가 있어.
익숙하지도 않아서 어렵기도 하고요. 또 다른 점프보다 두, 반 바퀴를 좀 더 더 돌아야 하기 때문에 어려워요.
와, 또 일어나.
보통 아이들은 저렇게 넘어지면 아프다.
허리 아프겠다.
Fight for something more. One way at a time, I'll try to live these broken hands of mine.
야, 이제 혼자 있는 거 봐, 세상에.
Give me strength, be my light. One way at a time, these walls will fall and fill our empty souls. Give me strength, help me guide these broken.
어? 되게 조그만 집에 그냥 단칸방에.
아마도 화순에 경기장이 없기 때문에 와 있을
재근이는
아, 그러네.
거예요. 경기장 우리 빙상이 없잖아요.
어디? 여기가 아프다고?
어, 저거 봐.
와, 멍들었네.
멍들었어.
어우, 뭐.
아유, 아유.
아하, 나.
얘 저럴 줄 알았어.
저게 엉덩이에 피멍 들기가 쉽지 않아요.
아, 얼마나 아플까.
그러니까 굉장히 많이 넘어진 거죠.
진짜 이제, 이제 이 길로 갈 거니까 광주에서는 한계가 있고요. 여기서 일단은 여기서 체계적으로 훈련을 받아야죠.
아, 아빠가 서울로 왔구나.
떨어져 살고 있습니다. 본의 아니게.
그 아빠가 다 밥 챙겨주고 어, 다 하는 거구나. 훌륭한 선수 뒤에는 꼭 부모님의 어떤 뒷바라지가 있죠.
뒷바라지가 있는 거죠.
예.
왜냐면 얘가 우선인 거죠, 일단. 이 시기를 놓치면 그냥 다음에는 할 수 없는 것이기 때문에 무조건 일단 저지르고 보자, 그런 마음이에요.
그러니까 어 저번에 충남에 아파트 하나를 정리를 했어요.
와.
<laughs> 그래서 지금 조금 편해졌는데 이게 이제 또 바닥이 나기 시작해서. 근데 이게 진짜 걱정이죠. 이게 내년에도 내후년에도 할 수 있을까?
새벽 네 시에 일어나? 와, 미치겠다 얘.
벌써 열었어. 다들 와 있어, 애들이.
이렇게
어우, 어우, 힘들어.
물 마셔, 물.
이게 멀쩡해 보여, 얘가.
얘들아, 모이세요. 자, 앞으로 삼 일 있다가 테스트 할 거야. 알겠지? 이거 테스트를 해서 이제 내년 시즌 준비를 급수로 올려서 할지 그걸 전체적으로 선생님들이 다 보고 결정을 해서 결과를 알려줄 거예요.
잘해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You know the bed feels warmer
야.
야, 남자애들이 저렇게 무서워하는데.
야. 와우. 어우.
부모님들이 저를 피겨를 할 수 있게 해주니까 저도 그만큼 더
대단하다.
우와.
열심히 해야 할 것 같아요.
와우.
와.
평지에서도 하는구나.
어, 떨려.
이게 웬만한, 웬만한 대회보다 더 떨릴 것 같아요.
아,
오. 앞에 그거 하면서 되게 긴장되잖아, 기다릴 때.
오케이, 이재근 갑시다.
아, 떨지 않아도 되는데.
재근 화이팅!
어, 어, 내가 떨려, 지금 내가 떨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아, 내가 막 떨려.
시작했어, 시작했어. 얼음 위에서는 아주 집중력이 좋으니까 이 친구가.
오, 자세 좋아요.
아, 좋아요. 자, 점프 갑니다.
자세 좋아.
점프 가나요?
오케이.
어, 좋았어.
자!
좋았어, 좋았어. 잘했어.
와우, 어, 살코 좋아서.
더블 악셀 되나? 오.
과연
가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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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요?
엉덩이에 그 피멍이 들 때까지 연습했던 더블 악셀.
오.
어.
아, 약간.
아, 다행이다.
아, 진짜 아쉽다.
어, 어떡해.
아헤이.
머릿속에서 아까 그게 떠나지 않는 거야.
잊혀야 되는데.
넘어갔어.
생각을 많이 했네. 아유, 잘했다, 그래도.
괜찮아, 괜찮아.
아, 수고했어. 괜찮아.
이래서 연습하고 테스트하는 거야.
그럼.
재근아, 들어와.
넘어져 가면서 배우는 거지 뭐.
All the positions were a little bit too short.
어.
You just need to squeeze your legs more to turn more rotation. Then in your combination, you have to hold your arms on landing.
선생님 생각했을 때는 연습 때보다 되게 많이 못한 것 같아, 재근아.
아.
이렇게 시합하면 앞으로 국제대회 나가도 승산 없어.
왜냐면 지금 완벽하게 되지 않았기 때문에 급수를 올리는 게 중요한 게 아니거든요.
차리고 얼른 나오세요. 정리하고.
그렇죠. 완벽하게 하고 넘어가야죠.
그렇죠.
를. 아, 또 나간다.
연습.
아, 아, 우리 재근이는 언제 쉬나.
뭐, 뭐가, 뭐가 돼도 되겠다. 맞아. 울어. 아, 울어, 울어, 울어.
엄마 아빠한테도 미안할 것 같아요.
이게 더 크겠지.
저걸 얼마나 잘 넘기느냐에 따라서 그 딱 성공하는 포인트가 있다는데 그걸 찾아야 되는데.
I can't really explain it. I haven't got the words.
좀 더 나아질 수 있으니까
It's a feeling that you can't control.
그걸 참고 하면 자기가 못하던 걸 할 수 있게 돼요.
I suppose it makes you whole.
참고 해야죠. 익, 익혀야 되는데 계속 아프다가 안 하면
It's like that there's a music playing in here, and I'm listening
잘 안 익혀지니까 계속 해야 돼요.
그러니까 이- 여기를 잘 넘긴 거잖아요.
and I'm listening, and
그래.
아프다고 안 하면 할 수 없다고.
then I disappear, and then I feel it move me like a burning deep inside. Something bursting me wide open, impossible to hide. And suddenly I'm flying, flying like a bird, like electricity, electricity sparks inside of me, and I'm free, I'm free, free, I'm free.
어우, 감동적이다.
아우, 멋있다. 멋있다, 멋있다. 오.
Lutz triple toe loop.
재근이 안녕. 지금 연습하는 것 중에 어려운 거 있어? 잘 안 되는 거?
더블 악셀.
더블 악셀? 아, 열 살인데 더블 악셀 연습하고 잘 타네. 형은 중학교 이 학년 때 뛰었어. 더블 악셀 점프도 형도 되게 오래 걸렸거든. 근데 너무 조급하게 생각하지 말고 천천히 연습하면서 그 대신 할 때는 열심히 연습하고 그러면은 금방 될 거야 진짜.
천천히 이게 맞는 말인 것 같아요. 오!
잘 튄다. 사리코 진짜 잘 뛰어.
아, 몸도 안 풀고.
어머. 와.
아우, 야, 너무 높다. 와! 되게 빨라.
이 기분으로 하면 조만간은 더블 악셀 성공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많이 응원해주세요.